겨울을 앞두고 모태솔로가 고백을 했고 그것이 성공을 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슷한 상담들이 많이 와서 오늘은 고백 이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남배 연수 임철웅입니다.
고향 여자입니다.
네. 요즘 박자가 잘 맞아요? 인사하는 박자가.
예.
이렇게 비슷한 사연들이 좀 많이 왔어요. 근데 비슷한 사연들의 공통점을 좀 묶어가지고 제가 좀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남자 입장에서 오늘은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모태솔로 입장이고요. 그리고 나이는 한 30대 중반 정도. 그리고 경제적으로 그렇게 풍요롭진 않은, 그러니까 막 능력을 어디다 내세울 만큼의 정도는 아닌 그런 분이에요.
음, 음,
근데 물론 그런 건 주관적인 거겠죠. 그런데 이제 그 분이 이게 우연히 비슷한 상담들이 여성분들이 다 편의점이야. 편의점에서 일하는 여성분들하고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지금 두 분은 편의점이고 한 분은 다른 곳인데 어쨌건 편의점 여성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죠. 편의점 여성에서 몇 달간 같은 시간에서 계속 만난 거예요. 같은 시간대에.
음.
그러다가 그분에게 명함을 주면서 좋아해도 되냐고 물어본 거지.
아, 그래요?
좋아해도 됩니까? 그 전에는 이제 물론 이제 그 전에 약간 조그만 선물도 주고 했지.
어, 아,
이제 뭐 먹거리도 좀 주고.
좋아해도 됩니까?
그랬더니 상대가 고개를 끄덕이면 괜찮다고 했다고 이분, 오늘 상담 중에 한 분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는 건데, 근데 이 상황들을 이제 제가 텍스트를 그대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좀 파고든 얘기를 드리면 상대 여성의 성적 매력을 강하게 느끼지는 않았어요.
음, 음,
막 엄청나게 미인이나 엄청나게 몸매가 좋다 막 이렇지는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친근해 보이고 좀 착해 보였다, 순수함이 느껴졌다, 뭐 아름답진 않아도 매력 있는 모습, 뭐 기억에 남는 어떤 모습이 각인되었다, 이런 식의 표현들을 쓰세요.
음, 음,
그러니까 막 한눈에 반하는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닌가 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고백이 됐는데, 혹은 온 상담 중에서는 그런 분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그런 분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명함 주면서 좋아해도 되나요? <laughs> 그 전에는 먹을 거를 이렇게 싸서 몇 번 주고 명함 주면서 목소리 톤 어떻게 해야 될까? 좋아해도 되나요? <laughs> 남성미가 느껴지는 그런 목소리로 호랑이 중저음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진짜 그렇게 할까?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음.
아니겠죠? <laughs> 시청자들이 그렇게까지. 그렇고, 근데 어쨌건 우리가 이제 출발은 오케이 했어. 근데 서로가 번호를 알지 못하는 거야. 나는 저 사람의 번호를 모르는 거지.
아, 음.
일단 내 번호를 적어줬어. 근데 그 사람 아직 연락은 안 온 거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자고. 어떻게 할 거야?
요즘 근데 카카오톡에 추천 친구 뜨지 않나요? 번호 저장하면 뜨잖아.
카카오톡이 인공지능으로서 이제 알고리즘 이런 게 포함되어 있어서 추천 안 해줘.
저 사람은 추천, 아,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안 돼라고. <laughs> 내 눈에 휘두르기 전에 저 사람은 안 돼라고 카카오톡이 말을 하지, 이제.
<laughs>
농담이고요. 미안합니다. <laughs>
빠른 사과.
그래, 추천 친구가 되면 카카오톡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카카오톡으로 얘기하면 되는데, 만약에 추천 친구 안 뜬다면은 저장을 안 했다는 거죠, 뭐.
만약 그러면. 추천 친구로 떴을 수도 있겠네, 그러면.
그니까.
그리고 내 생각에 이 여성분은 추천 친구로 떠도 그 여성분인지 아닌지를 몰라. 왜냐면 절대 그 여성분은 자기 얼굴을 해놓지 않았을 거야.
아,
그리고 이름도 이상하게 했을 거야. 뭐 까르페 디엠이라든가 <laughs> 막 이상한 문자 섞어가지고 막. 아무튼 그렇죠. 네, 죄송합니다. 비하는 아니었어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출발을 해보자고요. 몇 가지 나는 좀 키워드를 좀 잡고 싶은 게, 이 두 사람이 연결되기 위한 시작의 조건은 실은 사랑부터 시작한 건 아니잖아요. 좀 옛날 드라마인데 나는 되게 기억에 남는 재밌게 봤던 옛날 드라마야. 진짜 옛날 드라마야. 찾아보려면 찾아보는데 못 찾아볼 거야.
음.
김혜수랑 배용준이 나왔던 드라마가 있어요.
엄청 옛날이네요.
엄청 옛날이죠. 엄청 옛날이지. 거기서 배용준이 스포츠카 몰고 다니고 막 엄청 부잣집 아들처럼 나오는 고, 김혜수는 배용준이 다니는 학교의 교수인가 그랬었어요.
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배용준이 막 빚쟁이 엄청 가난해.
음,
근데 부자인 척하고 다니는 거야. 좀 사기꾼이지.
어, 어,
사람들 사기치는 사기꾼이고, 김혜수는 그걸 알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이제 사랑이 둘이 시작돼서 이제 그런 내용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만약 그렇게 시작된 거는 드라마지만 사랑이 시작된 게 아니잖아. 이 사람은 저 사람이 재수없다 시작했고, 이 사람은 저 사람을 목적이 있었겠지.
음.
돈을 뭐 뜯어낸다거나 뭐 그런. 정확히 드라마의 스토리가 기억나진 않아요. 만약 드라마를 재밌게 보셨던 분이 제가 다른 스토리를 얘기하고 있다고 비난하지 마세요. <laughs> 비난은 제 뇌에다가, 노화된 제 뇌에다가 하세요. 아무튼 그런 것도 실은 시간이 지나면 사랑이 될 수 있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돼. 왜냐면 내가 살아오면서 내가 설현에게 사랑을 느꼈다고 그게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알아. 내 안에서 깊은 곳에.
아직도 포기를 못 하셨어요?
그렇죠. 포기를 못했지만 <laughs> 나는 알아.
<laughs>
그걸 알지. 그래서 그걸 포기시키고 현실에 뭔가 적응시키는 다른 기제가 발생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음,
현실에 적응하는. 이게 실은 사냥의 원리기도 하지. 우리가 이제 예전에, 야, 이런 얘기 좀 진부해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옛날에, 지금은 이제 아무거나 우리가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지만, 내가 회 맛을 봤는데 너무너무 회가 먹고 싶어.
음, 음, 음.
회를 먹을 방법이 없어. 어떻게 할 거야?
그지? 참아야지 뭐.
비슷한 거 먹겠지. 가까운 데 있는 거. 아니면 가까운 데 뭐 여우든 뭐 토끼든 잡아가지고, 물론 토끼를 먹는 건 안 좋을 수 있겠죠.
음.
죄송합니다. 토끼를 키우시는 분들께는.
<laughs> 오늘 사과 되게 많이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주변에 있는 토끼를 잡아 먹겠지.
음,
그러면서 토끼 어떤 부위를 조금 덜 구워서 먹거나, 뭐 그런 걸 시도해 볼 수는 있겠지.
음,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배가 부르잖아요. 그게 사랑이야. <laughs> 그게 사랑이야.
아, 결국은.
그러니까 이 사랑, 우리가 사랑에 목마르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사랑을 채워가는 거잖아. 그리고 사랑을 채워가면서 우리는 인생 행복을 찾아가는 거고, 사랑이 충만했을 때 인생 행복하잖아요. 근데 사랑이 그 과정에서 내가 굉장히 포장을 하고 있긴 한데 그 출발이 사랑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거지.
음,
내가 배고픔의 욕구를 채워서 배부르다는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 굳이 배고픔을 내가 무언가를 먹고 싶다 해서 출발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지. 그 음식에 대한 애정으로서 출발을 안 해도 나는 실은 배부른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거지.
음,
근데 물론 내가 너무 거지 같은 오래된 맛도 없는 그런 음식을 먹으면 그 행복감을 느끼지 못할지도 몰라. 배부른 게 불쾌감이 될 수도 있겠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농담으로 나쁜 표현이지만 뭐 종이봉투를 씌운다거나 뭐 그런 나쁜 말들 있잖아요. 이제 이런 건 참 이제 영어에도 그런 표현이 있더라고. 영어에도 브라운 백이라는 영어 표현이 있어요.
음,
네, 아무튼 그런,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말을 하지만 그렇게까지가 안 된다면 내가 무언가에 그 사람한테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사소한 출발선이 있으면 그게 어느 순간 사랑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행복으로 연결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또 진정한 사랑이 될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출발이 남들과 다르다고 해서 그게 절대 뭐, 아, 넌 그건 사랑이라고 볼 수 없어. 그건 뭐 불행한 거야.
어,
아니면 야, 그게 어떻게 마음도 아니고 그렇게 뭐 물질적으로 시작해서, 아니면 그렇게 뭔가 열등감에서 혹은 뭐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에서 사랑을 시작한다고 그게 행복할 수 있겠어? 그게 사랑이겠어? 라고 말은 하지만 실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어떻게 시작하더라도 만들어가는 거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그럴 수 있지. 처음에는 내가 지금 외롭고 자존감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 사람을 덜컥 사귀었는데 나중에 내 이상형이 너무 먼 거야.
음,
그러면서 길거리에 있는 모든 여자들이 다 이뻐 보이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면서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기 전에 한숨을 계속 쉬다가 잠깐 게임을 봐. 게임을 해.
<laughs>
아, 깜빡했다. 지금 잠깐 엄마가 불러가지고 이렇게 나가. 나가서도 이제 계속 딴 데 봐. 얼굴 눈을 못 마주치는 거지. 시선 이렇게 막 3차원 만들어서 이렇게 <laughs> 막 이게 상대가 앞에 있는데 시선에 상대는 없는 거지.
어,
초점은 저 뒤에 한 2m 바깥에 있는. 이제 그렇게 만나, 이제 그 정도까지가 되면 실은 불행할 수 있겠지. 근데 그거는 서로서로 노력을 안 한 거야.
그쵸.
왜냐면 애정이란 건 식기 마련이고 상대는 익숙해지기 마련이거든요, 실은.
맞아요.
이건 이쁜 사람 만나도 똑같아.
맞아.
큰 차이는 없어. 물론 이쁘면 좋지, 잘생기면 좋고. 근데 이쁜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이 익숙해지는 순간이 오거든요. 근데 익숙해진다라는 거는 특별하지 않다는 게 되고, 그게 특별하지 않다라는 거는 그게 특별하게 이쁘다가 아니라 익숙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음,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무언가 특별한 무언가는 우리 뇌에 스트레스를 줘.
음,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변화는 스트레스거든요. 매일 출근을 하는 사람보다 출근지가 매일 다른 사람은 실은 뇌적 스트레스를 더 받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어,
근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는 우리를 발전시키지만, 그래서 사랑도 우리가 사랑을 시작하는 건 실은 스트레스야. 그 스트레스를 즐길 수 있는 스트레스지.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일상적인 어떤 루틴한 걸로 만들려고 해, 우리 자신을. 그래서 사랑도 익숙해지게 하거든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인 거야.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특별함이 사라지니까 그렇지만, 말을 겁나 돌렸는데요. 하고자 하는 말은 시작은 그러니까 <laughs> 시작은 뭐냐면 이 두 사람이 모두 지금 상황에서, 지금 시점에서 남자든 여자든 열등감에서 시작하고 있다는 거지.
졸 뻔했네. <laughs> 눈물 났네. 음,
실은 열등감과 외로움에서 시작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 말을 처음에 딱 했으면 되게 싫어했을 거라고. 이 말부터 했으면 바로 악플 달려.
바로 악플.
그래서 그것 좀 막아보려고 내가 지금 편 거야.
<laughs>
귤 까는 소리 하면서.
귤 까는 소리 하셨네.
<laughs> 그죠? 진짜 귤 까는 소리 한 거야, 지금까지. 그러니까 뭐 기억에 안 남아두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지금은 어쨌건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뭐 주말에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고 있고, 아까는 뭐 다른 곳에서 알바를 하시는 분도 있고.
그죠.
이제 그런 상황이고, 나이대는 지금 보통 10살 이상 차이가 나는 상황이라고 했으니 20대 중반일 거란 말이에요.
음,
20대 초중반. 그러면 이게 대학 졸업반인 나이야, 실은. 그러면 주변의 친구 한둘은 취업을 했고, 그리고 한둘은 결혼을 했고, 한둘은 취업하고 잘 나가는 사람과 사귀고 있어.
음, 음,
그러면 나만 왜 이럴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음,
그리고 본인과 비슷한 사람이 실은 주변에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애들은 연락을 잘 안 하거나 페이스북에 뭘 안 올려. 그럼 페이스북만 보면 다들 잘 나가.
음,
그러니까 점점 나는 왜 나만 이럴까? 나는 진짜 기회도 없나? 연애 한번 이렇게 못하고 고등학교 때는 잘 나갔는데 이러고 있는 찰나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을 떠나서 누군가 나를 좋아해 주는 거지.
음.
그리고 나한테 고백을 해. 아, 그래, 이런 사람이라도 만나볼까? 이런 생각이 시작되는 거지. 근데 물론 이걸 안다고 그래서 그 마음을 멈출 거야? 갈 거야? 그건 뭐 본인이 판단하는 거지만 나는 상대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좋으면 사귀어도 된다고 생각해. 그게 사랑이 시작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시작점이 다를지언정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겠죠.
시작점이 다르. 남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지, 실은. 실은 이 남자가, 정말 막 스스로가 잘 나가고 자신감이 쩔고, 그리고 정말 가지고 온 것도 많고 이러면 지금 이 여성에게 고백하지 않았을지도 몰라.
그치, 그치.
그리고 그 사람이 계속 생각나지 않았을 거야. 왜냐면 뭐 다른 대안이 많거든. 실은 그랬을 텐데 그 사람이 계속 생각났다라는 건 굉장히 그 현실이 그 사람을 생각해야지 않는 다른 것들이 없는 거지.
음,
내 친구가 한 번은 군대를 가서 첫 휴가 때 연락이 온 거예요. 그게 어떤 여자가 생각난다 연락이 왔는데 그 여자가 누구냐면 얘가 군대 들어가기 며칠 전에 소개팅을 제가 했었어요.
네.
그랬다가 그분이랑 잠깐 밥을 먹고 있는데 잠깐 와서 같이 밥 먹고 갔어. 그게 다야. 근데 그 여자가 생각난다고 연락처 좀 달라는 거지. 정신 나간 거야. <laughs> 100일 만에 연락이 온 거야. 자기 100일 휴가 나가서 그 사람 만나보겠다는 거지.
아,
되게 이상한 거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저는 소개팅을 하고 두 번째 만나서 밥을 먹는 거였나 아무튼 그랬었는데 약간 친구처럼 그냥 지내기로 약간 분위기가 된 거예요.
그쵸. 응, 응, 응.
그래서 밥을 먹다가 마침 연락이 와서 근처니까 그냥 같이 뭐 밥 먹자 이렇게 하고 밥 먹고 헤어진 게 다였어 정말.
응.
근데 우리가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그렇게 같이 밥 먹고 노래방까지는 갔었나? 아무튼 그렇게 하고 헤어졌어. 그리고 100일 만에 나 그 여자 좀 만나볼게라고 이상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군인이기 때문에 실은 말이 되는 거지.
아,
물론 우리는 말이 안 되지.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 생각만 하는 거야. 그 여자밖에 생각이 안 나.
음.
군대에서 뭐 보면 뭐 맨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뭐 여자가 없고 결국은 나는 왜냐면 100일 만이니까 나는 그 사람하고 연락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었어.
결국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연락처를 줄 수가 없었어.
음, 음,
나는 연락처를 지운 상태였고. 약간 사람 심리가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100일 만에도 그렇게 되는데 이게 30년을 계속 혼자서 그렇게 해서 쌓아왔다고 생각하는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들어온 거지.
음,
그러면 그 사람이 각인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지. 근데 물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이런 심리적인 거를 본인도 알고 상대도 좀 알 필요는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귀려면 사귀는 거지.
음,
여기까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 분석의 영역이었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는 거지.
음.
본인이 이제 그 편의점 분이에요. 편의점 여성이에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계속 대시했으면 좋겠죠.
계속 뭐
응. 근데 너무 부담스럽게 하지 말고, 그걸 좀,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좀 아쉬워 보이지 않게.
반지 툭 던지면서 껴라. <laughs>
<laughs> 오다 주웠다.
그렇고. 근데 진짜 좋은 거구만.
그런 거? 꾸준히 대시하는 모습?
꾸준히 대시하는 모습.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진짜 좀, 뭐라지, 아쉬워 보이게끔 보이면은 이 여자분들, 만약에 자존감이 낮은 분이면 아쉬워 보이게끔 보이는 사람한테 마음이 안 갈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당당한 모습을 보여라.
음.
딱 목덜미 잡고 끌고 나오는 거야. <laughs> 나와, 영화 보자. <laughs> 아, 그렇군요. 당당한 모습을 유지해라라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당당하고 일관적인 모습을 유지해라.
음.
그러면 이 사람이 어쨌건 좋아해도 되나요? 했는데 괜찮아라고 그랬잖아요.
음.
아, 좋습니다. 어쨌건 괜찮다. 고개를 끄덕거린 거잖아. 그러면 이건 어쨌건 가능성이 높은 거네요.
근데 거기서 이런 것도 또 <laughs> 무섭지 않았을까?
아, 하긴 그래. 그렇지. 무서웠을 수도 있나?
왜냐면 이 여자분은 만약에 생각을 안 하는데 갑자기 남자 와갖고 명함 주면서 좋아해도 될 거야 이러는데 그래서 이러면 좀 무섭지 않았을까?
아, 밑에 배를 누르면서 고개를 끄덕거려서? 밑에 배를 찾으려고 이렇게? <laughs> 아, 괜찮아요는 거절했는데도 괜찮아요였고, 배를 찾으려고 이렇게 이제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아, 배를, <laughs> 친구 배를, 아, 예, 예, 예.
어. <laughs> 예, 예, 예. 아, 예.
아, 괜찮습니다. 아, 예, 예. 이렇게 하면서 배를, 아, 농담입니다.
어, 예, 예.
네, 상처받지 마세요, 여러분들.
장난이에요?
아, 그랬을 수도 없겠죠. 네, 그럴 수는 없을 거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괜찮다고 이렇게 좋다고 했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실은 이게 지금 11월이고 우리가 12월이니까 또 더 가능성이 있었던 얘기 같기도 해요. 겨울이 오면 아무래도 사람이 맘과 몸이 다 추워지잖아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도 있고. 크리스마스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건데.
저도 그러려고요.
네네, 그렇죠. 하지만 저는 가족이랑 내외하니까 혼자 보내는 게. <laughs> 네, 그렇죠. 그러면 이분에게는 일관적으로, 그러면 일관적으로 대시를 하더라도, 그러면 일관적으로 대시할 때 매일 선물을 갖다 줘? 아니, 매일 1,000원짜리에다가 러브레터를 써서 줘. 1,000원씩. 100만 원 될 때 결혼합시다. <laughs>
어떤 게 좋을까?
저도 근데 그런 접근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날은 이 사람이 계속 돈을 만지거나 아니면 뭔가 그런 서비스직이나 밖에서 일하는 이런 분이면 뭔가 손이나 이런 걸 녹일 수 있는 뭐 핸드크림 그런 것도 좋고.
핸드크림이라든가 핫팩이라든가 날씨 추우니까 좀 소소한 거 너무 값이 안 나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팩. 그리고 편의점 지나면 삼각김밥 많이 먹나요?
그쵸.
그쵸. 유통기한 거의 다 돼가는 거.
그쵸, 그쵸.
그러면 유통기한이 안 지난 정말 새삥한 오니기리를 사갖고 가는 거지. 오니기리도 삼각김밥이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거는 갓 만든 삼각김밥이에요 라고 말하면서 주는 거지. 예를 들어서 맨날 이렇게 오래된 삼각김밥만 드시지 마세요 라고. 지금 청중들 표정이 거지 같아지는데 제가 말을 잘못했나요 지금? <laughs> 제가 말을 실수했나요?
확 와닿진 않는.
확 와닿진 않나요?
<laughs> 확 와닿진 않는.
그렇군요. 아니 뭔가 굳이 줄 거면 스토리를 좀 얹어서 부담스럽지 않은 무언가를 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쪽지는 어떨까요? 쪽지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길게 구구절절 쓴 거 말고. 오늘 참 이쁘네요.
아니야, 에이.
듣고 싶어서.
그 사람이 딱 받고 뻥치지 마라 그럴 거야. <laughs> 쪽지도 괜찮네요.
<laughs> 찢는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제 스타일은 그냥 뭔가 작은 거에 스토리를 넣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아니면 말로 그냥 차라리 그냥 저는 언제 만나자라고 할 것 같긴 한데, 만나서 바로 이 사람에게 딱 꽂히게 할 자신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자꾸 일관된 모습으로 일관된 작은 거라도 일단 뭐 볶은 거나 이런 거 어떤 분은 지금 선물을 줬다고 어떤 뭘 줬다고 하니까 음식을 줬다고 하니까 그 모습을 계속 유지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쪽지.
이게 이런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포기가 빠르거든. 이게 상대가 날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 들면 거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움츠려 버리거든요. 왜냐면 좌절에 대한 상처가 있거나 그런 걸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바로 딱 움츠리는데 이게 참 낄낄빠빠야. 내가 일관된 걸 유지하면서도 이 상대를 부담스럽지 않게 쭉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상대를 부담스럽게 할 때는 부담스럽게 하고 또 포기할 때는 또 포기하고 막 이래버리니까 상대 입장에서도 부담스럽게 하니까 살짝 했다가 또 가버리니까 아 뭐야 역시나 똑같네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맞아요.
그거를 조금 조율을 해야 될 필요는 있죠.
그래도 굉장히 고무적이네요. 명함도 주고 번호도 주고.
색다른데요?
색다르죠. 이런 고민은 별로 없잖아. 이런 고민. 근데 이 겨울이 와서 그런가 이게 약간 고백에 성공했다, 이제 고백을 앞두고 있다 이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부럽다.
왜요?
저도 한번 그 명함 받아보고 싶네요.
명함. 보통 돈으로 받잖아요. <laughs> 또 이렇게 거기다 써가지고 고향 여자님 <laughs> 저는 10,000원짜리로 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렇습니다. 누구는 현금이 없어가지고 저는 고백을 못하고 다녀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혹시나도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좀 어려운데.
<laughs> 그냥 부럽다야, 부럽다.
<laughs> 해줄 어려운데? 부럽다.
알겠습니다. 요즘 고양이님 좀 성실하지가 않아요. 이게 술이 한두 잔 들어가야지 좀 성실해지시고, 술이 깨는 과정에서는 성실함을 잃어. <laughs> 그래서 오늘 밤쯤엔 성실해지시는데 거기에 조명이 안 좋아서 촬영을 못하겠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비슷한 주제로 혹시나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연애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예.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